안녕하세요. 그린나래TV 그린나래산부인과 원장 박영신입니다. 오늘은 닭칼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재료와 칼로리, 영양성분 분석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칼국수, 국수 면도 직접 만들어 줄 건데요. 이 빨간 부분이 반죽 재료가 되겠습니다. 활성 글루텐, 루핀가루, 귀리섬유 분말, 잔탄검이 필요한 재료가 가루가 되겠고요. 소금으로 간해 주시고 계란과 물, MCT 오일 넣어서 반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활성 밀 글루텐은 이 제품으로 지마켓에서 구입했고요. 루핀가루는 아마존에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귀리 섬유 파우더는 아이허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닭 육수를 내줄 건데요. 닭고기, 대파, 양파, 마늘, 물 2리터 해서 푹 삶아주시고 나중에 이 야채들은 버릴 거기 때문에 칼로리 계산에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닭고기는 뼈까지 포함해서 350g이었고요. 나중에 살만 발려내서 먹을 건데 뼈가 한 50g 됐습니다. 그래서 닭 살로만 300g에 대한 칼로리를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호박과 양파, 다진 마늘을 식용유 두르고 볶아줘서 나중에 이제 고명으로 얹어줄 거고요. 간에 소금을 해야 되는데 소금으로 간을 할 건데 약 4g 정도 소요됐습니다. 호박 볶을 때 1g 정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육수에 2g 정도 넣어줄 거고요. 닭고기 버무릴 때 1g 정도 해서 총 4g 정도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국물, 닭 육수 간할 때 멸치 액젓 5g 넣어줄 거고요. 후추 소량, 닭고기 양념할 때 넣어주겠습니다. 대파는 아까 여기 육수 낼 때 대파 외에도 12g 더 추가하셔서 나중에 이제 면 다 익으면 대파 넣고 불을 꺼주시면 되고요. 통깨는 플레이팅 다 한 다음에 위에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탄수화물 총 함량은 17.2g, 단백질 127.3g, 지방이 83.2g 되겠고요. 총 칼로리는 1326.7칼로리 되겠습니다. 칼로리 비율은 탄수화물이 5.2%, 단백질이 38.4%, 지방이 56.4%가 되겠습니다. 그럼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자, 먼저 우리 칼국수 면을 만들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루 종류는 제가 미리 다 계량을 해서 섞어 놓았고요. 소금까지 얘를 한번 체에 걸러서 잘 섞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체에 한번 곱게 걸러주셨으면 여기에 이제 물, 그리고 계란, 네, 오일. 저는 MCT 오일을 사용했는데요. 향이 진하지 않은 다른 오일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넣고 저는 반죽기가 있어서 반죽기로 한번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자, 반죽이 어느 정도 이제 돼서 한 3분? 3분 정도 돌린 것 같아요. 얘를 다른 거 이제 준비하는 동안에 냉장고에 좀 넣어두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꺼내서 밀대를 밀어서 면을 만들 거예요. 자, 우리 닭고기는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얘를 삶아서 닭 육수를 이제 만들 겁니다. 그래서 큰 냄비에 물 2리터 정도 넉넉히 부어주시고요. 여기에 닭고기, 그리고 대파, 마늘, 양파 이렇게 넣고 처음에 이제 강불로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끓으면 불을 중불로 줄이고 은근히 닭고기를 익혀주시면 돼요. 자, 우리 그동안 또 야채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호박 볶아서 고명으로 얹어줄 거예요. 그래서 호박을 좀 썰어 주시고요. 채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파도 채 썰어 주시고요. 대파는 맨 나중에 이제 국물에 넣어줄 건데 어슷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닭고기가 익는 동안에 야채를 볶아주겠습니다. 후라이팬이 달궈지셨으면 식용유 둘러주시고요. 자, 양파, 그리고 다진 마늘, 호박도 넣고 볶아줄게요. 호박이 거의 익었으면 소금으로 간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또 닭 육수를 만드는 동안에 냉장고에 넣어놨던 반죽을 꺼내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덩어리로 크게 나눴고요. 또띠아 프레스를 한번 또 이용해서 도움을 좀 받아 보겠습니다. 가운데 놓으시고 위아래로 종이 호일 덮고 꾹 눌러주시고요. 돌려서 한 번 더 한번 밀대로 밀어보겠습니다. 반죽이 좀 질면 덧가루를 묻혀가면서 하셔야 되는데 저는 좀 돼서 굳이 안 뿌려도 될 것 같아요. 자, 반죽을 이렇게 얇게 균일하게 잘 밀어주셨으면 이걸 이제 접어서 썰어야 되는데 그냥 접으면 얘들끼리 들러붙으니까요. 덧가루를 좀 뿌려주셔야 합니다. 저는 귀리섬유소 가루를 이용해서 덧가루를 뿌려줄게요. 나중에 이제 국물에 넣기 전에 이 덧가루는 좀 털어내셔야 돼요. 반 접어주시고 덧가루 좀 더 뿌려주시고 반 접어주시고 물을 좀 뿌려주시고 꼭 썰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펴주셔야 돼요. 썰어 놓은 것을 들러붙지 않게 잘 펴주세요. 자, 이렇게 면을 다 썰어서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국물, 우리 아까 육수 우려낸 것에 넣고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닭고기랑 야채를 한 중불에서 한 30분 정도 끓여주었고요. 이제 건더기들을 다 건져내고 야채는 이제 버릴 거고요. 닭고기는 살을 발려낼 겁니다. 불을 좀 올려주시고 이게 끓으면 이제 면을 넣을게요. 그리고 닭고기는 이제 살을 발려주셔야 되는데 뜨거우니까 찬물로 한번 헹궈낸 다음에 살을 발려주겠습니다. 자, 우리 국물이 끓어서 일단 간을 좀 해주실 건데 저는 멸치 액젓하고 소금으로 간을 해줄게요. 일단 멸치 액젓 먼저 넣어주시고요. 면 넣어주실게요. 처음에는 강불로 면이 익을 동안 이 닭고기를 살을 발려내겠습니다. 자, 우리 불을 중불로 줄여주시고요. 끓어오르려고만 하죠. 얘는 결 따라서 이렇게 찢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닭고기도 국물에 넣지 않고 고명으로 얹어줄 거예요. 그래서 얘도 따로 간을 좀 해줄게요. 소금, 후추 넣어서 간을 따로 해주시고요. 이 면이 들러붙지 않고 잘 익고 있나 확인해 주시고, 간을 한번 봐주세요. 아까 멸치액젓 넣었기 때문에 저는 이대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심심하다 싶으신 분들은 소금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중불에서 한 7분 정도 삶았고요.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서 이제 파를 넣고 불을 꺼주겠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인분이라 반만 일단 담아주시면 돼요. 아까 볶아놨던 호박도 반만 얹어주시고 닭고기도 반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통깨 얹어주시고요. 자, 맛있는 닭칼국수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